안녕하세요. AMPM global 광고 퍼포먼스 3팀 박화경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A부터 Z까지 SNS 광고 이것만 보세요 2강을 준비했는데요. 사실 저번 시간에 이제 실제 계정을 통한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했는데 앞부분에서 다 나왔던 거기도 하고 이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고 이제 3챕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SNS 광고 최적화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부분을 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것 같아요. 그래서 SNS 광고 머신러닝, SNS 광고 적정 예산, SNS 광고 AB 테스트, SNS 광고 성공 사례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이 부분이 가장 광고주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세팅 방법 같은 경우는 조금만 찾아보시면은 좀 많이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좀 되게 어느 정도 이제 좀 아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조금 되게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물론 이제 저의 의견이고 사실 광고에는 정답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맞다, 이걸 이렇게 하셔야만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이런 노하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SNS 광고 머신러닝에 관한 설명입니다. 이제 머신러닝. SNS 광고는 머신러닝이 좀 가장 좀 정교하게 들어가는 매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사실 보통 언론사 광고나 이런 게 아니라 SNS는 사실 여기에서 사람들이 좀 활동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로그인을 기반으로 해서 이것저것 내가 좋아하는 거 클릭도 하고 내 친구들 이런 식으로 좀 소셜 네트워크 활동을 하는 매체다 보니까 머신러닝이 조금 상세하게 들어가는 그런 매체인데요. 그러면 이제 머신러닝 진행 중, 제한된 머신러닝 활동 중 이렇게 광고를 진행하다 보시면 이렇게 뜨는 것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머신러닝 진행 중은 말 그대로 페이스북 인공지능이 캠페인 목적 달성을 위해 학습을 시작했고 세트 범위 안에서 반응하는 사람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제한된 머신러닝이 뜨는 경우를 좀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거는 머신러닝 단계를 종료하기에 충분한 목표값을 얻지 못했다는 표시라서 사실 광고 진행에 이게 광고가 안 된다거나 그렇진 않지만 이런 경우에는 뭔가 예산을 늘리거나 아니면은 유사한 광고 세트를 결합해서 이제 그쪽으로 예산을 늘린다면 조금 머신러닝을 다시 좀 최적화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활동 중, 이제 초록색이죠. 이제 머신러닝이 최적화가 완료되었다는 그런 표시입니다.
그러면 머신러닝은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제 메타 측에서 말하는 이제 머신러닝 종료 기간은 세트당 최소 주간 50회 이상의 목적 이벤트가 발생을 해야 머신러닝이 최적화가 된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광고 목적을 구매 전환을 목적으로 했을 때는 세트당 최소 주간에 구매가 50회 이상 발생을 해야 최적화가 되는 거고, 링크 클릭을 목적으로 했다면 최소 주간 50회 이상의 링크 클릭이 발생을 해야 최적화가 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링크 클릭 때보다 그 구매 전환, 구매를 했을 때 머신러닝이 최적화가 되는 게 더 돈도 많이 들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목적 자체가 링크 클릭보다는 구매 전환이 훨씬 어려우니까. 그럼 머신러닝을 빨리 끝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하나의 세트에 예산을 모두 분배해버리시면 <laughs> 어떻게 보면 조금 당연하겠죠? 그러면 머신러닝은 당연히 빨리 끝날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면 세트당 투입되는 예산이 많기 때문에 머신러닝의 탐색 기회를 증가시켜 줍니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조금 어떤 소재가 어떤 타깃에게 효율적인지는 파악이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여러 세트로 나누어서 진행했을 때보다는 조금 적은 비용으로 머신러닝 최적화가 가능하다라는 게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신러닝이 진행 중일 때는 잦은 수정을 지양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광고 수정 시에 머신러닝이 재시작 되기 때문인데요. 물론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머신러닝 기능 기간이 요만큼이다 하면 우리가 여기까지 가다가 수정을 했어요. 그러면 머신러닝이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건 아니고 한 여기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여가지고 완전 처음부터 시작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광고를 수정하면 어쨌든 머신러닝이 다시 시작되기 때문에 최소 7일 주간을 기준으로 최적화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최소 7일은 이제 수정 없이 모니터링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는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이것도 엄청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그럼 SNS 광고에 도대체 얼마를 써야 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당연히 업체의 상황 그리고 목적에 따라서 적정 광고비는 정말 천차만별일 수밖에 없는데요. 예를 들면 신생 브랜드인지 인지도를 확보한 브랜드인지, 우리가 처음으로 신발을 이제 만들어서 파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나이키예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완전 달라지겠죠. 그 광고비의 수준도 달라지고 이제 우리 브랜드를 인지하고 있는 사람 수 자체가 다르니까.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면은 우리는 신생이라서 브랜딩을 목적으로 조금 진행을 하고 싶어요 랑, 아니면은 저희는 이제 저거는 제품이고 브랜딩보다는 그냥 제품 전환이 되게 중요해가지고 저희는 구매 전환을 목적으로 진행하고 싶어요 라는 경우에도 또 이제 적정 광고비가 되게 달라지겠고, 그리고 주력 타겟의 크기에 따라서도 이제 적정 광고비는 좀 많이 달라지겠죠. 예를 들면 우리는 타겟이 막 되게 좁아요. 어떤 특수한 타겟을 대상으로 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럴 때랑, 아니면 우리는 타겟 되게 넓어요. 남성, 여성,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모두에게 이제 필요하고 모두에게 주력 타겟도 큰 차이도 없고 이런 브랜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거에 따라서도 당연히 적정 광고비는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적정 광고비를 추천드려야 된다면 보통 이 방법을 조금 많이 쓰세요. 이제 목표 구매당 비용 곱하기 50. 50이 아까 그 세트당 최적화 되려면은 그 이벤트 발생 횟수죠. 50을 곱하고 거기에다 나누기 7, 주간이기 때문에 나눈 거예요. 7을 곱하고 이제 1.1에서 1.3을 곱하는데 요거는 여유 비용이에요. 여유 비용. 그냥 여유 비용이어서 1.1 곱하셔도 되고 1.3 곱하셔도 되고 안 곱하셔도 되죠. 그냥 여유 비용이니까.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이제 나누기를 해주신다면 우리가 그래도 이 정도 좀 구매를 발생시키고 싶을 때 이 정도 비용을 써야 그래도 조금 적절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대략적이나마 계산을 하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계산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NS 광고 AB 테스트. AB 테스트는 사실 좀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여기 이렇게 캠페인 생성 단계에서 이제 요 AB 테스트 만들기를 사용해서 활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마케터마다 또 AB 테스트 방법도 조금 다양해요. 왜냐면 진짜 세트를 되게 잘게 쪼개서서 AB 테스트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요거를 활용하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이제 당연히 이제 좀 광고를 최종적으로 이제 짧게가 아니고 정말 최종적으로 최적화를 하시려면 AB 테스트는 지속적으로 꾸준히 진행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건 SNS 광고뿐만 아니라 모든 광고에게 조금 통하는 그런 말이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건데, 소재별 AB 테스트. 같은 타겟에 다른 소재를 하든가 아니면 타겟별 동일 광고를 노출하는데 20대한테 노출을 해보던가, 아니 20대, 40, 30, 40대 이렇게 나누어서 노출을 해보는 방법도 있고, 게재 위치별은 AB 테스트는 SNS에서도 좀 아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페이스북에만 노출하는, 인스타그램만 노출하는 게 아니고 노출되는 게 되게 많아요. 왓츠앱도 있고 메신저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일 광고를 이제 반응이 좋은 노출 위치가 어딘지 찾아내는 게 그런 게재 위치별 A/B 테스트도 병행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A/B 테스트는 이제 예상 타겟이랑 해보시면 이제 실제로 정말 우리는 우리 제품은 20대한테 잘 팔릴 줄 알았는데 했는데 의외로 40대한테 잘 팔리고, 우리 제품은 남성한테 잘 팔릴 줄 알았는데 했는데 오히려 여성한테 잘 팔리고 이런 경우가 조금 되게 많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좀 제가 집행을 하다 보니까 이러시는 광고주분들도 좀 되게 많으세요. 그러니까 내가 팔고 싶은 타겟을 주력 타겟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진짜 실제로 구매가 발생하는 타겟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는 조금 넓은 범위로 러프하게 테스트하시는 것이 좋고, 예상 타겟과 실제 타겟은 정말 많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SNS 광고 성공 사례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경우에는 이제 많은 방문이 목적인 경우예요. 이 뷰티 G 브랜드의 사례인데 이제 광고 기간도 좀 짧았어요. 일주일. 일주일밖에 안 됐고 일주일 동안 이제 광고 예산은 1,800만 원이었고 광고 목적은 이제 행사 기간 동안 최대한 많은 주요 타겟에게 도달하는 게 목적을 이었고요. 그런 목적을 이제 집행을 했는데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브랜드와 같은 경우에 사실 일주일에 1,800만 원이라는 돈이 적은 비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용이 좀 어느 정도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되는 그런 사례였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좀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서 조금 다양하게 소재 크리에이티브 및 유형을 사용했어요. SNS 광고에서도 슬라이드형만 있는 것도 아니고 컬렉션형도 있고 동영상형도 있고 단일 이미지도 있고 조금 여러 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피로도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 다양한 소재 크리에이티브 및 유형을 사용하였고, 이게 행사 기간 동안 집행을 했던 거고, 이게 저희 이제 자사몰이 아니고 올리브영 랜딩으로 이제 픽셀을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주요한 타겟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관심사 타겟을 활용했고, KPI는 이제 500원 이하의 CPC를 달성하는 거고, 이제 1% 이상 CTR을 달성하는 것이었는데, CPC는 이제 347원, 그리고 CTR은 1.62%로 이제 KPI를 달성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경우에는 이제 많은 구매 전환이 목적인 경우의 성공 사례인데요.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성 쇼핑몰 K 브랜드의 사례입니다. 광고를 계속 저와 이제 계속 이제 이 브랜드와 같은 경우에는 계속 저랑 집행을 하고 있는데, 광고 기간은 한 달이고 이제 광고 예산이 많지는 않았어요. 150만 원 정도. 근데 이제 광고 목적 ROAS, KPI 자체가 조금 되게 높았는데 이게 1000% 이상 달성하는 게 이 브랜드 KPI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ROAS 보시면 아시겠지만 1756%로 이제 KPI를 초과 달성하였고 150만 원 정도 사용해서 이제 2,600만 원 정도의 매출을 달성해서 좀 굉장히 높은 그런 수치를 달성한 경우였는데요. 이 브랜드가 어떻게 이 적은 비용으로 이렇게 많은 구매를 이끌어낼 수 있었냐 하면은 사실 이 브랜드는 일 방문자 수 자체가 조금 되게 많은 그런 브랜드였어요. 그래서 모수도 좀 잘 쌓이고 그랬기 때문에 굳이 처음 진행하는 것도 트래픽으로 진행을 하진 않았고 그냥 전환으로만 진행을 했고, 이제 미디어 믹스를 이제 저와 함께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였기 때문에 사실 SNS 말고 다른 광고 매체에서는 조금 비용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브랜드거든요. 검색 광고에서도 1,000만 원 이상 사용하고 있고, ADN이나 모비온과 같은 그런 다른 배너 매체도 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주요 타겟을 파악하는데 조금 용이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령별, 성별, 관심사, 타겟팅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CPC도 그렇게 막 낮진 않아요. 1,000원이 넘어가죠. 근데 전환, 왜냐면은 또 앞에서는 CPC가 500원이 안 됐으니까. 하지만 이런 전략을 사용해서 이 브랜드의 경우에는 조금 KPI를 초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그 브랜드의 상황에 따라 그리고 브랜드의 목적에 따라서 이제 광고 전략도 조금 달라지고 광고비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조금 달라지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SNS 광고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상담은 무료니까요. <laughs> 다음은 이제 SNS 광고 소재에 관한 내용인데요. 사실 소재가 정말 중요하죠. 사실 저도 이제 광고주분들한테 많이 말씀드리는 내용이 타겟팅도 중요하지만 사실 타겟팅보다는 <laughs> 소재가 중요하죠. 제가 아무리 유효한 타겟한테 백날 첫날 노출해봤자 소재가 매력적이지 못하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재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가장 일반적인 단일 이미지, 동영상 소재 형식인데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으세요. 컬렉션형이나 슬라이드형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그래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소재는 요게 가장 일반적이십니다. 요게 이제 단일 이미지 동영상이기 때문에 단일 딱 한 슬라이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핵심 메시지를 간결하고 임팩트 있게 전달하는 것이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은 슬라이드형인데 슬라이드형의 경우에는 이제 한 소재에 최대 10개의 슬라이드까지 첨부를 가능하고 동영상이랑 이미지랑 섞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핵심 메시지를 좀 자세하게 전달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이렇게 다양한 제품을 보여주는 방식도 많이 쓰시고 요즘에는 카드뉴스 형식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게 뷰티나 패션 업종에 조금 많이 이제 선호하시는 카탈로그형인데 여러 제품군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메인 이미지뿐만 아니라, 왜냐면은 카테고리가 많잖아요. 패션도 그렇고 뷰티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 제품군을 조금 한눈에 보여줄 수가 있어서 뷰티나 패션 같이 카테고리가 조금 다양한 그런 업종의 효율적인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SNS 광고 타겟별 소재에 관한 설명인데요. 타겟별로도 이제 소재가 조금 되게 다양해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브랜드를 처음 접하는 신규 타겟의 경우, 브랜드를 이제 처음 접하니까 우리 제품이 어떤지 좀 모르는 그런 신규 타겟에게 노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브랜드의 이미지를 임팩트 있게 전달을 하고 그리고 일관성 있게 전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인상도 이제 사람도 이제 첫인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임팩트 있고 그리고 일관성 있게 중요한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한번 딱 이 브랜드는 요거구나 라고 이렇게 딱 인식이 잡히면은 거기에 바뀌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그래서 이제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예를 들면 제품 특성을 살린 정보형이 있을 수 있겠죠. 왜냐면은 사람들이 우리 제품에 대해서 이제 잘 모르니까 관심을 갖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런 식으로 조금 흥미를 정보를 전달하는 것처럼 해서 하는 것도 조금 효율적이고요. 아니면 이것도 되게 네이티브 같죠? 브랜드의 무드를 나타내는 세상에 나올 땡땡땡땡 약간 이런 디퓨저 광고를 이렇게 한다든가. 그리고 이거는 또 이제 어느 정도 좀 돈이 있을 때 조금 효율적이죠. 인지도가 있는 모델을 활용하면은 아무래도 한 번 더 눈이 갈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면 요즘 우영우가 좀 굉장히 많이 보시는데 우영우에 나오신 박은빈 배우님을 활용을 한다면 이렇게 하면서 한 번 더 좀 이 제품이 뭐지? 이렇게 들고 있으면 우리 제품을 아무래도 한 번 더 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방문 경험이 있어요. 이는 retargeting 경우에는 또 소재가 조금 달라지는데, 왜냐면은 이제 브랜드 홈페이지에 방문을 했고 장바구니 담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가망 타겟이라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타겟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소비자 관심도 증가를 위해서 이벤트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브랜드 신뢰도 상승을 위해서 리뷰형으로. 왜냐면은 장바구니까지 담았는데 이탈을 했다는 것은 뭔가 좀 더 고민을 해보겠다는, 아니면 비교를 해보겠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브랜드의 신뢰도 상승을 위해서 이런 리뷰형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구매 허들을 제거해서 즉각적인 전환을 유도할 수 있는 소재가 어떤 것인지 고민을 해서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브랜드를 모르는데 이런 걸 아무리 노출해봤자 조금 관심이 별로 안 가겠죠?
그리고 이제 SNS 광고의 문안 작성 팁인데요. 이 문안은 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래도 어쨌든 이미지나 동영상 이런 소재가 더 중요한 건 맞죠. 그래도 이제 그거에 이제 좀 매력을 느꼈는데 조금 고민될 때는 당연히 문안도 읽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SNS 광고 문안 작성하는 것도 조금 되게 중요한데요. 좀 많이 놓치시는 게 이제 SNS 광고는 사실 이게 적는데 제한이 크게는 없잖아요. 길게도 적을 수가 있다 보니까 이것도 적고 저것도 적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좀 욕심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좀 강조하고 싶은 한두 가지의 장점을 선정하는 게 조금 중요해요. 예를 들면 뷰티 업지 A사의 예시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예를 들면은 제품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럼 장점은 우리는 제품 커버력도 좋고 색상도 많고 가격도 저렴하고 재료도 순하고 지속성도 좋고 너무 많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진짜 강조하고 싶은 이제 한두 가지의 장점을 선정해서 그거를 주력으로, 왜냐면 모든 사람을 정말 만족시킬 수는 없고, 그리고 이게 다 돼요. 이게 다 되면 오히려 사람 심리가 그래요. <laughs> 사람 심리가 이게 진짜? 약간 조금 의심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강조하고 싶은 한두 가지의 장점을 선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선정된 장점은 또 상충되지 않아야겠죠. 예를 들면은 커버력이 좋은 게 장점이에요 했는데 우린 자연스럽게 피부 표현이 돼요. 이건 조금 상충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정된 장점은 상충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즉각적인 구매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이제 상품 구입 랜딩 페이지만의 장점을 어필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예를 들면 여기에서 커버력을 강조했어요. 광고 소재에서. 근데 상세 페이지로 갔어요. 갔는데 커버력에 대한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이탈할 확률이 높아지겠죠? 혹은 이제 즉각적인 구매를 이끌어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이 링크 누르는 사람한테만 몇 퍼센트 할인 이런 것도 좀 되게 요즘 많이 활용하고 있는 그런 광고 기법이죠. 그래서 이제 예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조금 제가 여러 가지 전략을 한 번에 다 넣다 보니까 조금 화려하다고 <laughs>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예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문장은 너무 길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해시태그와 이제 띄어쓰기를 적절히 활용을 해주시고, 주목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모티콘을 활용해 주시는 것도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조금 놓치시는 분들이 되게 기본적인 마케팅 기법인데 놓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이제 call to action 문구를 삽입해 주시는 건데 이런 거거든요. 지금 이 링크에서만 30% 할인 중, 이런 식으로 좀 즉각적인 이제 타깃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요청하는 행위인데요. 동사로 마무리하고 긴급함이 느껴지는 표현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24시간만 할인, 재고 몇 개 남았어요, 이런 식의 표현들 많이 보셨죠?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시간은 SNS 바이럴 광고인데요. 시간 관계상 오늘 2강은 여기까지고요. 조금 짧은 시간에 조금 많은 내용을 조금 압축해서 넣다 보니까 뭔가 조금 부족하다라고 느끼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궁금하셨던 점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조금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교육은 여기까지고요. AMPM global SNS 광고 전문가 <laughs> 광고 퍼포먼스 3팀 박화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